한 개를 둘자. 만시간의 법칙은 같이 공부하는 가치를 아는 맨토라학원에서 충분히 채울 수 있습니다. 개념원리 백구십사 쪽 연습문제 이백삼십 번에 이 번. 자, 이것을 풀으라고 했어요. 어, 배워준 적이 없는데 지금 이제 현역 그 고삼들 미적분하는 친구들이면 내가 다르게 풀어줍니다. 지금은 음, 그런 풀이가 떠올리진 않아요. 그래? 어, 배운 게 없잖아요. 공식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잘 봐. 우리 코사인 그래프랑 사인 그래프를 큼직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내가 공식을 안 가르쳐서 가르치는 겁니다. 내가 공식을 가르친 적이 없거든. 맞지? 공식은 학교 개학하면 선생님들 가르쳐 달라고 하세요. 그 선생님들이 쌤보다 똑똑할 겁니다. 하지만 나는 그 선생님들한테 질 자신이 없어요. 우와, 이 광우한, 강한 발언. 나는 그 선생님들한테 질 자신이 없어요. 와, 이거 완전 뭐 자신감 뿜뿜하죠, 그죠? 수학으로는 질 자신이 없다. 알았지? 나를 잘 따라온나? 이게 코사인 별이에요.
네.
그래? 사인 별도 한번 떠올려봐. 이거 뭐 이제 껌이잖아, 그지? 그리는 거.
네.
어, 그래? 이제 못 그리는 게 이상하지 않나, 이거? 아, 지겹더라고. 근데 누구 말더라. 또 그려야 돼요. 또 그래. 어쩌라고. 사인 기준하든 코사인 기준하든 만약에 코사인 별 그래프를 별축과 평행하게 이분의 파이만큼 평행이동하면 뭐가 같아진다?
사인별.
뭐 이 공식이라고 <laughs> 이걸 공식으로 만들어내고 참나. 내가 왜 비운지 알겠지? 이 광우한 발언. 안 그래? 또는 반대 코사인으로 맞춰. 사인으로 해볼까요? 사인 그래프를.
네.
그렇지. 이분의 파이만큼, 어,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만큼이니까 별자리, 별 플러스 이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뭐가 된다?
사인별.
뭐 또 만들어줄까? 한 두 개 더 만들어줄까? 얘기하면 내가 만들어드릴게. 아니, 이 점을, 여기, 여기, 여기 지금 코사인이잖아. 여기 이분의 삼 파이잖아. 아니, 여기 이분의 삼 파이 맞죠?
네.
근데 예를 들면, 코사인 그래프를 내 공식 만들어내볼게. 세 칸, 어? 이분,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삼만큼. 그러니까, 어? 별 플러스 이분의 삼 파이 해주면 뭐가 같다? 지금 세 칸 옮기는 거 아니야? 하나, 둘 해서, 어이! 만들었네? 어, 뭐, 무엇이 어렵다고, 이게 뭐가. 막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들 수 있다는 거야. 어느 순간 되면 공식이 만들어진단다. 알겠지? 그 가르침을 사사받으라는 얘기다. 알았지? 자, 그걸 한번 볼까? 이거 뭐, 아닌데, 이거 다르잖아, 선생님. 어? 다르네? 그럼 이 녀석을 my star 별로 둘까? 그럼 시타는 뭔데?
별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 그럼 이거 제곱 빼고 이것만 거품을 걷어내 볼까요? 시타 자리에 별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자, 말 그대로 돈값 한다.
아,
배운 거 써먹어라. 선생님이 장난삼아 수학 공식으로 따라 부르는 게 아니에요.
와, 네,
여기 있네. <gasps> 와우.
아,
와, 맞죠?
네,
그래서 두 배 사인 제곱 별 마이너스 코사인 별 빼기 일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나머지는 산수.
와,
개념원리 수 일 이백삼십오 번 사인 x 그래프랑 y equal 이 파이 일 엑스 그래프를 그리라는 문제인데, 전에 내가 풀어줬던 문제지? 안 풀어줬나?
아, 풀,
맞죠? 사인 삼 엑스 그래프를 하나만 표현할게요.
네,
자, 사인 삼 엑스 그때는 지오지브라로 했었어. 이번에는 아, 최첨단 그래프를 내가 귀찮지 않게, 절대 귀찮지 않아요. 아, 절대 귀찮지 않아. 절대 귀찮지 않아요. 선생님 귀찮은 걸 영 점 칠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 절대 귀찮지 않아요. 와, 이런 친절한 선생님이 있나, 그제?
네,
아, 절대 귀찮지 않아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어, 사인 그래프. 어. 자, 이렇게 대충. 아, 대충 그리면 안 돼요. 절대 귀찮지 않아요. 자, 삼 엑스를 계산할 거예요. One cycle 이렇게 사인 그래프를 그리면 이 그래프 삼을 대입했을 때 y는 사인 삼 엑스를 그릴 거예요. 이 주기를 따진다면 삼분의 이 파이 되잖아. 그죠? 이 점이 삼분의 이 파이라고.
네,
한 one cycle 더 가면 이 점은 삼분의 사 파이가 되고, 이 점 one cycle 더 들어가면은 삼분의 육 파이. 그래서 이 파이가 되는 거예요. 아셨나요?
네,
자, 그럼 이 정도면 다 그려놓고 시작할게. 왜 이걸 그리냐면 지금 이 그래프는, 이 직선 이 그래프는 이 직선 이는 영 콤마 영을 지나고 이 파이 콤마 일을 지나네.
아, 아,
아, 와우. 나중에 암산될 겁니다. 지금은 난 친절하니까 절대 귀찮지 않아요. 절대 귀찮은 게 없어요. 선생님 기다리는 걸, 귀찮은 걸 죽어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 맞죠? 선생님 막 악으로 악으로 뭉쳐있는 사람이라 선생님이 악이, 선생님이 깡이 되게, 되게 좋아요. 되게 좋나? 안 좋나? 아, 되게 좋아요. 아, 되게 좋을 거예요. 아, 선생님 져본 적이 없거든. 나를 흔들 사람이 몇 명 없어요. 남한테 져본 적이 없어요.
자, 그림 그려지죠?
네.
이렇게 그린다면 어? 교점이 보이네. 교점의 개수를 에프 삼이라 했으니까 이건 생략할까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더하기 다시 한 마리 더하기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이렇게 계산할 겁니다. 에프 사도 마찬가지야. 주기를 구하란다면 어, 주기는 사분의 이 파이에서 따로 그리셔도 되고 같이 그리셔야 됩니다. 웬만하면 따로 그려서 다시 한번 그림을 그려보세요. 반만 그려도 된다는 얘기지. 웬만하면. 그럼, 그럼 바꿔 얘기하면 조금 더 꼬아내려면 원점 대칭이 주어지지 아니한 코사인 파이 x를 그리라고 주어지게도 있겠죠. 뭔 말인지 알겠지? 원리만 파악하는 거야. 이거 다 풀어주는 건 산수지. 시간 낭비일 뿐이에요. 나는 수학 선생. 나머지는 내 제자목. 수일 삼백, 아, 이백삼십칠 번. 이차함수. 어, 또 틀렸네. 여기 사인 시타를 왜 자꾸 뒤에 두죠? 이상하네. y는 뭐 계수가 지금 앞에가, 아, 이건 마이너스 이 사인 시타 곱하기 x를 쓰는 게 맞죠? 어, 굉장히 불편하다. c제곱. <laughs> 너무 불편해. 아, 그래. 근데 꼭지점을 계산해 볼 거예요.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씨엑스 반의 제곱 c제곱. 아, 이거 s제곱 빼기 c제곱. 아이씨, s제곱. 어, 지금, 지금, 지금 피곤해요. 미안해요. 완전 제곱이 되죠.
네.
그래서 x 마이너스 s 전체 제곱 플러스 c제곱 빼기 s제곱이 되겠네. 이 함수 이런 그래프, 이게 뭔 말이냐? 이 꼭지점 A점 좌표는 s, s제곱 빼기 우선 s제곱인데 이 꼭지점 A가 이 직선 아래쪽에 있다는 말은 이 직선에 이건 고정이잖아.
네.
대충만 그리면 원래 기울기는 이거보다 더 서야 되는데 이렇게 대충 그릴 겁니다. 이 모양 아니에요. 그죠? 그 말은 이 축방정식이 지금 x equal s인데 이 점이 b가 더 위에 있다는 얘기잖아요.
네. 네.
그 말은 b를 다시 적으면 이 b라는 것은 s, 루트 삼 에스 플러스 일 이 두 개를 비교, 그래프로 이해한다면 b의 y좌표와 꼭지점 a의 y좌표를 비교했을 때 아래쪽에 있다는 건 b의 y좌표가 더 위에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아, 이 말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배웠던 기본형이 되잖아. 전부 다 s를 바꿔줄 수 있네. 이 우변을 다시 바꾸면 일 마이너스 s제곱, 그러니까 이 에스제곱이 되겠네.
일.
휘리릭 넘겨. 그러면 이 에스제곱 플러스 루트 삼 에스가 영보다 크면 될 것이고 s를 하나 묶어내. 그러면 이 에스 플러스 루트 삼이 영보다 크면 되잖아.
그런데 이 범위에서만 쓰면 되니까, 아, 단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를 쓰면 될 것이고, 얘를 함수로 풀어버리면 S축이 되고 이 점 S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이 점 S값은 영이 된다. 영보다 큰 쪽이니까 뿔난 쪽이네.
네.
그래서 S 범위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보다 작거나 또는 S값이 영보다 커야 되네.
네.
그런데 이 범위에서만 스타 일, 이 범위에서만 성립하잖아. 맞지? 스타 일, 이에 성립하니까 얘는 될 수가 없지요. 아, 되네, 되네. 어, 되네, 되네, 되네. 그지? 영보다 커야 되니까. 그러니까 맞아, 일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이게
저보다 작고 안 되는.
잠깐만, 이게 루트,
안 되는.
이게 되지. 아휴, 정신을 못 차리네. 아휴, 이게 암산이 안 되네. 루트 삼 일 점 칠삼이잖아. 그걸 마이너스 영 점 칠삼이 되, 되잖아요. 뭔 소리냐? 다시 한번. 아이고, 선생님 헷갈렸어요. S축이면 이 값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보다 작거나 또는 영보다 큰데 이 녀석은요,
맞아요.
되, 됩니다. 자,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잖아.
네.
빗금 치면 이 범위와 이 범위지. 그래서 이걸 웬만하면 그래프로 해석하면 금방 풀립니다. 어, 알겠지? 자, 어렵지 않아요. 그림을 색칠, 색칠, 색칠 공부를 해볼까? 선생님이 또 미미의 색칠 공부를 엄청 좋아했었거든요. 어, 왜 비운, 미미 비웃은 거 아니에요, 지금? 미미 펴마 발언. 와, 어, 전 세계 칠십억 미미, 어, 광팬들이 오, 오해하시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려보세요. 이게 지금 시타축인가? 어, 맞네요. 시타축이고 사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아이고, 완벽하다. 자, 너무 완벽하구만.
네.
그래서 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면 그림을 그려볼까? 여기서부터 영 이상이니까, 그지?
네.
이제 작거나 같고 영은 요쯤 있잖아요. 그렇지? 오, 그래. 범위는 영 이상 이 파이 미만이고, 조심해야 됩니다. 영 초과가 돼야 되니까 영 초과를 빗금 치면 오케이, 이 범위가 되겠지.
네.
어때요? 이해되나?
네.
이 범위가 되는 그 시타의 범위잖아, 그죠?
초기도 되는 거네요.
영 초가 되고 그 다음에 요 보면 되잖아.
네.
작아야 되니까 이 범위도 괜찮네.
네.
사인 이분의 루트 삼이 되는 값은 육, 삼분의 파이잖아요. 원점에서 삼분의 파이 가면 이분의 루트 이가 삼이 나오잖아요.
네.
그 생긴 이 모양 생긴 똑같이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가면 삼분의 사 파이가 될 것이고, 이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가게 되면 삼분의 오 파이가 되겠네요.
네.
작은 범위라고 했잖아, 그죠? 그래서 시타 범위는 삼분의 사, 삼분의 사 파이 초과 삼분의 오 파이 미만이 될 것인데 영이 아니네. 아, 다 좀 안 봤다. 영 초과가 아니네요. 파이 이상 이 파이 미만이네요. 이 범위 안 되네요. 아하, 파이부터 이 파이 미만 사이잖아. 파이 이상 이 파이 미만이니까 답은 두근두근이 아니고요. 이 범위네. 삼분의 사 파이 초과 삼분의 오 파이 미만. 수일 백구십팔 쪽 사인 법칙입니다. 자, 우선 사인 법칙을 알려면 맞아요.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웠던 외심이 떠올라야 돼요. 음, 맞아요. 외심은 어, 다시 얘기하지만 원을 나중에 그릴 거예요. 나중에 그리고 삼각형을 먼저 예각, 둔각, 직각 다 그려야 된다. 가장 일반적인 것부터 그려볼게요. 예각 삼각형의 가장 일반적인 모양을 그렸다면, 자, 외심의 정의는 각 변의 수직이등분선의 교점이잖아. 맞죠? 선분 에이비 수직이등분선 긋고요. 선분 비씨도 마찬가지야. 뭐, 대충만 그을게요. 대충만. 대충 안 맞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너무 대충이다. 그죠? 뭐 지렁이가 기어가는 것처럼 보이네요. 우와. 자존심 있지, 그죠? 지금 나름 프로, 선생인데, 그지? 이게 뭐 지렁이다, 이거. 선분 에이비 수직이등분선, 선분 비씨도 수직이등분선을 작도를 할 수 있죠. 눈금이 없는 자와 컴파스로. 마찬가지라. 선분 에이씨의 수직이등분선을 작도를 하세요. 그러면 수직이등분선 엘 원, 엘 투의 수직이등분선, 에이씨의 수직이등분선, 이렇게 엘 원, 투, 쓰리의 수직이등분선이 한 점에서 만나는 걸 그걸 외심. 삼각형 오에이피, 오비피는 에스에이에스 달 아, 합동이니까 그래서 오에이 거리와 오비 거리가 같지. 직각의 대변 길이 같고 또는 이런 각 밑각 크기가 점점으로 같지. 뭐 다른 것도 할 수 있죠, 그죠? 뭐 이런 각 크기도 다 같아. 그걸 이용한다면 호 에이비의 원주각 각 에이오비 크기가 호 A, 호 에이비의 원주각 크기는 중심각 크기의 두 배가 되지. 이게 원주각, 거꾸로 얘기했습니다. 이게 중심각이죠. 그 증명 이렇게 할 수 있다고요. 맞아 해드릴까요? 한번 해줄까? 알겠죠? 그 증명 다 할 수 있다고. 증명 못하는 건 내가 못한다고 하잖아. 그럼 엊그제 했던 평행선 억각은 증명 못해요. 내가 얘기했잖아. 평행선 억각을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은 내가 그 강의를 내가 돈 주고 사겠다고. 근데 이때까지 증명 못했어요. 평행선 억각도 평행, 동행각도 못해요. 원주각 크기가 같으면 증명 못해요. 맞잖아. 오비큐, 오씨큐 이 삼각형은 합동이잖아. 역시 똑같은 원리. 에스에이에스 두 변과 그 끼인과 크기 같으니까. 그럼 요런 크기 별 크기도 같고요. 오비 거리와 오씨 거리도 같네. 오씨알, 오에이알 합동이네. 똑같은 원리잖아. 그러면 세모 크기 같고요. 그러니까 하나 확실한 건 점각 하나, 별각 하나, 세모각의 크기는 구십 도 이렇게 증명 가능하다고. 그러면 호 비씨의 중심각 크기는 각 비오씨잖아. 이 크기는 뭐 같냐면 원주각, 호 비씨 원주각 각 A의 두 배와 같네. 이런 것도 증명할 수 있다고. 이 A를 흔들어 가지고 어디로 옮길 거냐면 중심을 지나게끔, 자, 이 중심 O를 지나게끔 옮겨가지고 A를 A prime으로 옮겨보세요. 옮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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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옮겨서 이렇게 A prime. 그럼 이건 증명할 수가 없어요. 각 A 크기와 각 A prime 크기가 같다는 건 내 증명할 수가 없단다. 근데 중이 때 또 배웠던 외심 중에 하나가 이제 붙어버릴게요. 간단합니다. 중이 때 붙은 게 특히나 직각삼각형 외심 위치는 이 또한 증명을 스스로 한번 해보셔야 돼요. 뭐, 어, 선생님, 직각이니까 직각은 나중에 하는 거예요. 이건 반드시 직각삼각형 외심 위치는 반드시 스스로 작도를 한 번은 반드시 해보셔야 돼요. 이 증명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작도만 있을 뿐. 이 증명을, 아, 선생님 잘 보세요. 직각삼각형이니까 이 호 에이비의 원주각이 백팔십, 중심각이 백팔십 도잖아요. 그 절반이가 구십 도. 그건 나중에 일인 거야. 증명 작도를 해서 해보니까 직각삼각형을 만든 후에 그 다음에 호 A, A, B, B prime의 중심각이 백팔십 도가 되고 얘가 구십 도가 된다는 건 나중에 발견하는 거야. 어떤 원리인지 알겠지? 작도를 먼저 해보는 게 맞아요. 내 쌤이 이 순서가 맞다니까. 그래서 그게 된다면 어 거의 경험식 작업 알아야 된다 했지. 이거 너무나, 너무나 많이 나옵니다. 그래? 그래서 직각삼각을 만든다면 그러면 삼각형 A prime 비씨라는 보세요. 어, 이 녀석이 sin A prime. 사인의 정의는 필기체를 적는 거 아니랬다. 평생 기억해야 될 건 사인은 필기체가 아니고 어? 코사인은 필기체로 뭐 정의라고 했습니다. 직각삼각형의 사인의 정의는 빗변 길이분의 그 대변. 아, 뭐 그대로 써먹잖아. A prime분의 B 분의 그 대변 비씨가 되잖아. 근데 비씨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유교소네. 선분 비씨는 각 A의 대변이잖아. 그 다른 말로 small a라고 destiny 정의라고 그러잖아. 그래서 뭐분의 뭐 외접원의 반지름 길이를 capital R이라고 둔다면 이알분의 small a. 이걸 다시 정리하면 이알이라는 것은 sin A prime분의 small a. 근데 sin A prime이나 sin A 크기는 같네. 이렇게 법칙을 증명한다고요. 똑같은 원리로 이번에는 호 비씨에 대한 지금 첫 번째는 호 비씨에 대한 원주각을 옮겼잖아. 똑같이 호 씨에 대한 원주각을 옮기는 거야. 점 B를 옮겨가지고 지름을 통과하게끔 이렇게 작도해서 직각선을 다시 만들어서 똑같은 원리로 접목해서 한 개 페이지 백구십팔 쪽의 사인 법칙 일 번입니다. small a는 이알 곱하기 sin capital A네. small b 한번 보세요. sin b분의 small b가 이알이라면 small b는 이알 곱하기 사인 capital B네. small c는 이알 곱하기 사인 capital C네. 오케이. 그래서 마치 공식처럼 나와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중학교 때 어, 삼각형 에이비씨가 이렇게 있으면 각이 커지면 변이 길이가 대변 길이가 길어진다고 배웠어. 그건 정비례하지 않아. 그럼 정확한 명칭은 이거예요. 뭔 소리냐. 그대로 대입해 보세요. 근데 이알, 이알, 이알 약분되죠. 각의 비는, 아, 예. 변의 길이 비는 그 대변의 사인 값에 정비례합니다. 예를 들면 정사각형의 절반, 올해 수능에 나왔죠. 늘 얘기하지만 유도하실 수 있어야 돼요. 삼십 도, 그러니까 육분의 파이 라디안, 삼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라디안이면 변의 비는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되지. 그럼 생각해 보세요. 자, 생각해 보세요. 사인 삼십 도 대 사인 육십 도 대 사인 구십 도. 이건 뭐 수능에 나오는 거라서 뭐 마, 마, 외우고 있겠지만 사인 삼십 도는 직각삼각형의 빗변 길이분의 그 대변 이분의 일, 사인 육십 도는 빗변분의 대변 이분의 루트 삼, 사인 구십 도는 요 삼각형은 안 되지만 우리 사인 법칙 할 때 사인 그래프 영, 영, 이분의 파이 콤마 일, 아하, 사인 구십 도는 일이 되겠죠. 그럼 이를 곱해봐. 일 대 루트 삼 대 이. 어때요? 어? 변의 비가 딱 맞죠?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특수비니까 이거 뭐 굳이 안 외워도 선생님 특수비인데요. 특수비가 아닌 것도 마찬가지 성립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맞아요. 법칙이에요. 사인 법칙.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삼각측량법이 나오고 이걸, 이걸 이용해서 수학들이 발전돼서 과학이 접목이 되고 현대, 현대 물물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어, 존재하는 모든 물질에 또는 물체의 모든 현상에 다 접목시킬 수 있어서 법칙을 많이 쓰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렇다고 단독으로 외워놓으면 못 써먹어요. 어차피 똑같이 안 나오거든. 우리는 앞에는 큰 관문, 뭐 수능이랑 그 관문을 기준에서 본다면 어, 생각보다 맞추기 힘들어요. 쉽다고 얘기하는 십일 번 앞에 그냥 거저 주는 문제도 적어도 다섯, 여섯 가지는 알아야 되거든. 그래서 복습을 기준, 기반해서 유도하고 머릿속에서 암산될 때까지. 처음에는 되게 힘들어요. 중학교 내용도 봐야 되고. 근데 그걸 잘 build up을 하면 충분히 선생님처럼 머릿속에서 다 calculation, 계산까지 다 됩니다. 개념원리 수 일 페이지 이백 쪽 필수예제 일 번에 일 번입니다. 자, 퍼뜩 눈에 들어오면 선생님이 그 중학교 때 배웠던 중학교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책에는 답지 보니까 사인 법칙으로 풀었는데, 자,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짱구에 굴려가는 짱구를 굴리면 됩니다. 자, 굴려볼까? 사십오 도, 육십 도, 어, 많이 보던 거 아니에요, 이거?
아, 풀리든 안 풀리든 선생님 한번 그려볼게요. 사십오 도, 육십 도를 대충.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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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학교 때 배웠던 것 같은데 잘 보세요. A각을 사십오 도, 사분의 파이, C각을 육십 도, 어, 웬만하면 라디안으로 바꿀게요. 그래? 꼭점 B가 있는데, 어? 이거 중학교, 맞아요. 중학교 삼 학년 책에 있어요. 연결고리를 걸면 중학교 내용 따로, 고등학교 내용이 따로, 따로 아니라는 거. 하, 그게 수학의 본질입니다. 꼭 이 문제는 이렇게 풀고 저 문제는 저렇게 풀라고 가르쳐, 가르치는 선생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선생은 먼저 배웠다고 잘난 척하는 게 아니고 학생들한테 많은 방법을 제시해 주는 게 나는 원칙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생님 수업 방식이 좀 특이하죠. 근데 깨치면 모 고삼들처럼 다 풀어버려요. 질문 좀 하고 그래도 그냥 다 풀리는데요. 신기하지, 그제? 나중에 그렇게 될 겁니다. 지금은 한참 많이 틀리고 많이 틀리세요. 처음부터 배운, 처음부터 맞추려고 하는 친구들이 스트레스를 받아요. 다른 학원은, 다른 선생님들은 맞추라고 막 얘기하는데 그게 이상한 거예요. 맞추면 끝나는 거의 애들 안 믿어요. <laughs> 뺏겠다고 생각해요. 야, 이거 어떻게 풀었지? 배우지도 않았는데. 막상 풀어보면 잘 못 풀어요. 그럼 뭔가 있지. 뭔가 꿍꿍이가 숨어있죠. 맞아요. 맞춰오는 친구 보면 신뢰감이, 음, 아, 아.
아,
<laughs> 자, 중학교 버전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꼭점 B에서 대변에 내린 수직이 떨어뜨려보면 빨간각 사분의 파이, 직각 이면 삼각형, 삼각형 비씨에이치, 정삼각형의 절반. 그러면 small a라는 건 각 A의 대변이니까 여기저기가 small a가 여기네.
네.
그럼 요건 다시 말하면 비씨에이치에서는 구십 도의 대변 길이잖아. 구십 도 대변 길이는 이면 씨에이치 거리는 오가 되는 셈이 오, 내가 좋아하는 오.
오,
그럼 변위비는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되니까 오 루트 삼. 그럼 요번에는 삼각형 에이비에이치 한번 봐봐봐. 직각 이면 삼각형이네. 오 루트 삼과 오 루트 삼 같네. 오, 변위비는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래서 오 루트 육, small c는 이게 되는 거죠. 이 풀이도 좋은 풀이입니다. 나쁜 풀이가 아니에요. 필기하면 꼭 필기해 두세요. 여러 풀이를 소개시킬 게 내 목적이거든. 그래야 어, 똑똑해지지 않을까 싶어요. 단순히 몇 번 페이지 몇 번 공식 이건 무조건 법칙으로 풀어. 내가 다음에 얘기하겠지만 내 미분 넘어가면 수투 과정에서 미분이 넘어갑니다.
네.
미분이 아직 안 배운 게 있어서 뭐 내가 설명 다 못 해주지만 미분에서 가장 좋은 풀이는 미분을 쓰지 않고 푸는 풀이에요.
네?
안 믿기죠? 적분은 <laughs> 적분을 쓰지 않고 푸는 풀이가 best of best예요.
안 믿기죠, 그죠? 이제 그걸 배우면 와, 진짜 수학이 없다라고 이해가 될 거예요. 아직은 선생님 본 실력의 반의 반도 지금 꺼내지 않았어요. 보고 배우세요. 자, 그래서 우선 어, 이 녀석에서 어, 똑같은 삼각형 에이비씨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선생님 또 최첨단 컴퓨터를 이용해서 똑같은 삼각형을 누가 봐도 와, 완벽하다. 와, 이거 완벽한 삼각형 에이비씨. 오, 대박. 맞죠? 이거 누가 봐도 똑같다, 그제? 와, 이거 뭐 최첨단 컴퓨터를 이용했습니다. 아는 걸 표시해 볼게요. 자, 중요합니다. 아는 걸 우선 표시하세요. 이 나중에 이런 게 어려운 게 선생님 언제 뭘 썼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애들은 한글로 막 수학을 해요. 내가 안 가르친 게 책이 있어요. 밑에 키포인트 보면 뭐 어떨 때 어떨 때 쓰라고 있어요. 나도 몰라요. 내가 모르는 건 <laughs> 안 가르칩니다. 하지만 나는 머리를 써서 언제 뭘 쓸지를 나는 잘 알거든. 그래서 보고 배우세요. 우선 지금은 보고 배우세요. 신기방기할 거예요. 어떻게 해서 잘 봐. 머리를 쓰는 거예요. 머리를. 우선 그대로 썼어. 맞지?
네.
응? 그러면 쓰든 안 쓰든 우선 사인 법칙을 한번 적어볼게요. 이 유도는 조금 생략할 겁니다. 이 유도는 산수다.
네.
이제는 법칙은 산수입니다. 아, 유도할 수 있어. 일단 산수. 중학교 때 배웠던 외신부터 출발해서 다 산수. 자, 그런 후에 아는 걸 동그라미 쳐볼게요. 각 A는 사분의 파이 이렇게만 적어볼게요. 동그라미 아는 것만. small a를 아네. 그러면 이걸 전문용어로 매개 변수라고 그럽니다. 대부분 아이들이 이걸 사인 법칙이라고 얘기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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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건 매개 변수라고 부릅니다. 매개 변수. Capital 이알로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알겠지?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런 후에 아는 건 또 동그라미 쳐보세요. Capital C를 알면 나는 수학하는 사람. 먼저 수학이 먼저예요. 그래, 딱 보잖아. 근데 지금 가르친 적도 없는데 어떻게 알았어요? 그게 원리라는 거예요. 그게 원리. 누가 봐도 아, small c를 구할 수 있네. 너와 나의 연결고리가 이렇게 매개 변수로 연결돼 있네. 와, 대단하지. 보이나? 이거 한글로 바꿔볼까? 나 책 안 보고도. 근데 안 하고 있어요. 눈이 침침해서 잘 안 보여요. 아, 눈이 침침해가지고 내가 진짜. 그래서 어떤 걸 쓰냐면 내 제자, 내한테 배웠다면 사인 법칙은 각 A와 대변. 보이죠? 이 줄이 초록이 각 A와 그 대변이잖아. 대각 대변 사이 관계지. 그게 매개변수 이알로 연결되잖아. 그럼 각 C를 안다면 그 대변 길이도 알 수 있어? 라고 얘기하면 돼. 어때? 만들었잖아 지금. 그래 안 그래요?
이해되지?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아, 그 사인 법칙은 내가 유도를 좀 길게 해서 long term으로 해서 딱 한 문제 풀면 마무리하겠지만, 아, 이걸 보자마자 음, 그래. 이 첫 줄은 어, 이알로 연결되어 있네. 그 다른 말로 각 A와 small a는 대각 대변 사이 관계네. 그게 만약 이알 구할, 아니 구할 수 있다. 대입하면 풀 수 있잖아. 이거 사인 사십오 도 산수, small a 산수. 맞잖아. 십을 사인 사십오 도로 나누면 되잖아. 사인 사십오 도 루트 이분의 일. 그래서 이건 십 루트 이. 간단하잖아, 이거. 십 루트 이가 어, 이, 이알이니까 외, 외접은 구해지잖아. 그럼 연결고리 이렇게 걸어버리면 암산 되잖아. 사인 육십 도 이분의 일. 그럼 이씨는 빨리 이알과 연결되니까 small c 구해지잖아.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다시 매개 변수에서 capital B도 구할 수 있잖아. 구하지 아니해도 암산도 되잖아. 조금 셈만 빠르다면. 그래 안 그래요? 근데 이건 특수비니까 특수비가 아니라서 못 구하지만 내가 일전에 한번 정말 가르쳤나? 어, 사인 칠십오 도, 코사인 칠십오 도는 정말 중요하다고 한번 가르친 적 있나? 미적분 하는 아이들은 내가 사인 칠십오 도, 코사인 칠십오 도, 탄젠 칠십오 도 가르쳐주고 웬만하면 외우라고 하거든. 원체 많이 나오니까. 지금은 너는 특수비가 아니지. 근데 걔는 특수비야. 루트가 포함되고 조금 복잡하긴 해. 아, 기억이 안 납니다. 근데 유도는 할 수 있거든. 나 기억 안 했거든. 하, 지금 생각이 너무 많아요. 이거 수, 수학 말고도 선생님 주변에 너무 어지러워요. 그전에 조금 기억이 나는데 다음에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아, 이거 참. 아, 보여주고 싶은데. 아, 기억이 안 나요. 아, 책 펴, 책 어디야? 책 펴보고 싶은데. 하지만 유도는 자신 있다. 하여튼 특수비 이거 이제 칠십오 된 얘기한다면 small c도 구할 수 있어요. 알겠지? 이렇게 연결을 시키면 돼요.